안녕하세요. 김윤미입니다. <laughs> 제가 늘 파워포인트 강의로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했었는데요. 안녕하세요. 김윤미입니다. 오늘 저희가 나눌 얘기는요. 강의는 어떻게 들어오나요? <laughs> 강사는 영업을 어떻게 하나요? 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도 3년 전에 회사를 독립했을 때 딱 이제 프리랜서 강사를 해야겠다 생각하고 제일 궁금했던 거 이거예요. 그래서 내가 강사를 하려고 하는데 프리랜서로 활동하려고 하는데 근데 강의는 어디에서 오는 거지? 이게 되게 궁금했어요. 강의는 어디서 받지? 어떻게 나한테 <laughs> 오는 거지? 이걸 전혀 모르던 상태였어요. 그리고 제가 처음 회사 나왔을 때 저는 강의를 하는 업무를 했을 뿐이지 그냥 회사원이었잖아요. 그래서 제 주변에는 이런 프리랜서 강사도 한 명도 없었어요. 한 명도 없고 그냥 이제 어떻게 어디서부터 파야 될지도 모르겠고 아는 사람도 백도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회사 그만두고 한 2달은 멍하게 있었어요. <laughs> 멍하게. 그냥 막 논 건 아닌데 나름 공부도 하고 했지만 강의가 당연히 안 들어오겠죠. 제가 강의 조금 할 줄 알지만 저라는 사람을 알지를 못하잖아요. 기업에서. 그래서 차차 하게 되면서 좀 알게 된 건데요. 강의가 강사에게 이제 주어지기까지는 크게 두 개의 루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 루트는 뭐냐면요. 기업에서 바로 강사한테 연락을 하는 거죠. 저희 이런 교육을 할 건데 이런 강의를 좀 해주세요 하고 요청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아시다시피 좀 알려진 분이어야겠죠. 알려져 있어야 기업 담당자가 알고 그분한테 연락을 하겠죠. 입소문을 통해서 들었던, TV에서 봤던, 네이버에 검색을 해서 발견을 했건 알려진 분들이 이제 이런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 방법. 저는 사실 처음 독립했을 때 잘 모르니까 다 1번인 줄 알았어요. 기업에서 다 연락 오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두 번째 경우는 차차 제가 알게 된 건데, 두 번째 경우는 우리나라에 기업 교육 컨설팅을 하는 그런 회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업체들이 많아요. 그럼 그 회사들이 기업에다가 제안을 하는 거죠. 제안서를 보내고 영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신입사원 과정 2주짜리 이런 거를 수주를 하는 거예요. 혹은 대리 진급자들 과정 일주일짜리를 프로그램을 수주를 하는 거예요. 기업에. 그러면 수주해서 강의하는 그분들이 다 제안했잖아요. 그리고 수주에 성공하면 그 프로그램에 맞는 강사를 섭외해서 기업에 이제 가서 강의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두 번째의 경우는 중간에 교육 컨설팅 업체가 이런 영업도 하고 강사한테 주고 매니징도 하는 이런 이제 단계를 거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의 케이스도요. 두 번째 케이스는요. 회사에 소속되어 있는 건 아니에요. 그 교육 컨설팅 회사의 직원은 아니에요. 강사는 다 개인 사업자이거나 그냥 프리랜서예요. 근데 이제 강의가 있을 때만 강의하고 강의한 만큼의 강사료를 받는 거죠. 물론 이런 경우도 있어요. 좀 많이 큰 교육 컨설팅 회사는 전임 강사를 두기도 합니다. 전임 강사. 그럼 이분들은 그 회사 소속의 강사라서 그 회사로 의뢰된 강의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월급제로 받으시거나 아니면 전임 강사라서 뭐 기본급으로 하고 또 강의를 할 때마다 더 추가적인 수당을 받거나 이런 형태로 계약을 하시겠죠. 그렇게 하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 이제 방법이 있는데, 저는 어떤 방법을 많이 하냐면 저한테 이제 다이렉트로 강의 의뢰도 많이 해주시고요. 다행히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채널로 보시고 영상을 보시고 다이렉트로 의뢰해 주시는 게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저한테 아주 큰 도움이 <laughs> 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교육 컨설팅 하는 기관, 회사를 통해서 저도 강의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컨설팅 회사에서도 제 유튜브 채널을 보고 저한테 섭외하는 연락을 또 많이 하시기도 해요. 그러면 두 가지 방법 중에 뭐가 더 좋을까요? 우리 생각해 볼까요? 뭐가 더 좋을까요? 두 가지 길이 있는데, 자, 당연히 다이렉트로 강의를 받는 거겠죠? <laughs> 왜냐면 다이렉트로 강의를 받으면 수익이 온전하게, 강사료 수익이 온전하게 강사한테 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강의를 할 거면 다이렉트로 받는 게 훨씬 강사한테 유리해요. 그러면 교육 컨설팅 업체를 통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강의료의 수익을 이제 나누게 되는 거죠. 보통 수익 강의료를 배분은 어떻게 하냐면 그 업체가 5, 강사가 5 이렇게 5대 5가 많아요. 5대 5가 많고요. 이거는 케이스에 따라 또 다릅니다. 만약에 강사의 경력이 짧고 초보 강사일 경우에는 업체가 7, 강사가 3 이렇게 가져가기도 하고, 요거는 협의하기 나름이지만 일반적으로는 5대 5의 형태가 가장 많습니다. 그러면 사실상 강사료가 <laughs> 반으로 줄게 되죠. 그러나 이번처럼 업체를 통해서 하는 것도 필요하고, 특히나 초보로 이제 처음 프리랜서로 나왔을 때는 자신의 이름이 알려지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이렇게 업체가 영업도 해주고 제안서도 다 써주고 중간에 이제 모든 관리를 다 해줘요. 그래서 강의만 하러 가면 돼서 어떻게 보면 또 편한 면도 있어요. 편한 부분도 있어요. 왜냐면 다이렉트로 들어오는 강의는 제가 직접 제안서도 보내고 그리고 교육 담당자랑 통화도 하고 제가 그 모든 것들을 다 직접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장단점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나왔을 때는 업체를 통해서 이제 많이 하게 되죠. 그러다가 이제 이름이 또 알려지고 유명해지고 또 경력이 쌓이다 보면은 기업이랑 이제 다이렉트로 강의를 할 수 있는 기회도 많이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처음 프리랜서로 나왔을 때는 그저 강의가 되게 많았으면 하는 바람이었어요. 없으니까. 없어서 정말 하나가 들어와도 너무 귀하고, 물론 지금도 너무 귀하고 감사하지만 그때는 하나하나가 진짜 절실할 때라서 그냥 무조건 많았으면 하는 생각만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차차 경력이 쌓이면서 알게 된 거는 물론 이제 많은 것도 중요하지만 더 고부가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강의를 많이 하는 게 수익적인 면에서도 유리하고 강사의 체력을 안배해서 또 하나하나의 강의를 더 퀄리티 좋게 할 수 있는 것도 또 필요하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런 컨설팅 업체를 통해서 강의를 많이 하더라도 점차 점차 자신의 이름을 알려서 다이렉트로 강의할 수 있는 이런 좋은 또 사례를 또 많이 만들어가는 게 강사한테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고맙습니다. 안녕.